아, 근데 이렇게 여자의 주제로 얘기가 나오니까 수혁이 한마디도 안 한다.
아, 저 이런 거 말 깔끔하게 안 섞죠.
아, 근데 이렇게 다섯 명이 모인 거는 처음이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위주로 가야 돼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철저하게 그쪽이 더 잘하면 그쪽 방송이 분량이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거니까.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운동 갈 때 빼곤 집에만 있어요.
그치.
젝키 신곡 나왔잖아요.
알아, All for You.
어, 맞아요, 맞아요.
알지. 기사식당 갈래?
아니, 좀만 있다가.
기사식당도 좋아요.
좋아.
지금 일단 이천 개.
아씨.
이천 개? 나 사천육백 개. 진짜로?
사천육백 개?
성규가 저게 왜냐면 오랜만에 올리면 알람이 다 가요.
아, 그래?
뭐 몇 달 혹은 일 년? 지금 제일 유리해요, 오히려.
아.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알아요.
아들, 아들.
그럼 제가 저 자동차, 애기 자동차.
중고네이션.
어? 진짜? 어, 너무 귀엽다. 좋다. 자동차 좋다.
어렸, 어렸을 때 갖고 싶었어.
큰애 거는 얘가 요즘 저거 좋아해요.
아니, 거. 뭐.
게임 좋아해서 컴퓨터 혹시, 게임 좋아해서 컴퓨터 혹시 될까?
아, 아, 눈 나빠져, 눈 나빠져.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를 우리는 안 했기 때문에
야, 나도.
쌀경기 차도 좀 위험하겠다, 집에서.
어,
야, 안 돼, 야, 야.
아, 그러니까요.
교통사고 난다니까.
조금만 해보시면 배그가 훨씬 재밌어요. 저도 배운 건데 서텍 같은 거는 이제 총이랑 이런 걸 처음에 다 고르고 시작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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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맞아.
어. 근데 배틀그라운드는 비행기 타고 처음에 시작을 해요.
어. 어, 어.
그리고 맨몸으로 떨어져요. 그 다음에 다 주워서 싸우는 거예요.
어.
아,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수혁.
이수혁, 이수혁, 이수혁.
진짜 하나만 말씀드리면 노래를 너무 너무 못해서
괜찮아.
아,
그게 귀여워.
그러면 더 잘하는 거야.
어, 그게
어디서 해본 적도 없고 최근 한 일 년 동안 가르쳐주시고 계신 대표님이시고 오늘 좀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이제 단시간에 이제 수혁이가 복근을 만들 때 쓰는 예, 운동법 중에 가장 많이
어. 아, 단시간에.
와, 와,
사용하는 건데요. 예, 그렇죠. 쭉 올리고, 그렇지.
아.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응, 오케이, 알았어.
아, 가,
그리고 마지막. 나도 알았어요.
갖고 와서 봐.
일단, 일단 목표 액수를 정해야겠다.
아.
수혁이가 똑똑하네. 절차가 좋다. 야, 수혁이 너무 잘한다. 너무 정갈하게.
아, 나 지금 끼리끼리 녹화, 끼리끼리 녹화 중에 제일 재밌어요.
천직이다, 너는.
바지 빌려줘요? 일바지 대요. 삼천 원 주고 다시 일을 하는 거야.
청바지 불편하면 그냥 벗어.
그게 낫죠, 지금.
야, 뭘 수혁이만큼은 안 할 줄 알았는데 저도 이제 막 수혁아 너도 벗어야지, 바지 내려야지.
어.
전 장난을 친 거였는데 지금 벗을 거예요.
옆에 봤더니 지원이 형이 명수 선배님을 베끼고 있고 <laughs> 뒤를 돌아봤더니 장성규 선배님 삼각 팬티가 보이고 <laughs> 제 양쪽으로 살만 있어요.
어.
<laughs> 하늘색 속옷이 가끔 생각나요. 저, 그, 그게 너무 이미지가 강렬해서.
가스레인지 몇 구짜리 있어?
사구인 것 같아요.
사구 괜찮네, 사구.
어, 역시 수혁이.
그래. 냉장고 양문형이야?
양문형이요.
외문이야?
얼음 나오니?
얼음 나오는 디펜스 앞에 있어?
얼음 나와요.
요, 요, 수혁이 Flex.
오, 그럼 상대, 그럼, 그럼 괜찮은 거야.
냉커피를 좋아하지 너?
네.
냉커피를 좋아하는 애들이 앞에 그 얼음 나오는 건 디펜스가 있어요.
필수지. 필수템이지.
그렇지.
새 진짜 무서워요. 아, 나, 나 새 진짜 무서워하는데.
아, 조심해!
와, 무서워.
날개 앞으로.
오, 씨.